안녕하십니까. 마산 창원 상속 회생 파산 소송 법무사 박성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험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법무사 시험은 실무 전문가를 뽑는 시험입니다. 왜 실무 전문가이냐? 우리는 사법연수원과 같은 그런 후기 연수 제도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론 3주, 실무 9주, 그리고 그렇게 12주와 온라인 연수 제도가 있긴 한데 법무사의 업무 영역이 얼마나 넓은데 그것만 가지고는 사실 부족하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결국 시험을 실무에 맞게 출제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공부를 하면 당연히 실무를 익히게 되는 수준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그때 공부했던 거 가지고 사건 처리 거의 다 해요. 물론 이제 사소한 절차상에 모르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을지언정 초기에, 사업 초기에. 그럴 때는 뭐 선배님도 괴롭혀야지 뭐. <laughs> 그죠? 자, 따라서 법무사는 시험은 법무사가 실무에서 부딪히는 사건으로 이제 제출된다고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사건의 빈도 차이는 있겠죠. 예전에 가등기 담보가 출제되었을 때 제가 그거 불의타 아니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분께서 이제 학원에서 교육한 바 없다, 뭐 첫 수란 때 한 번만 언급했을 뿐이니까 그거는 불의타다라고 하셨는데, 실제 실무로 가등기 담보에 대한 청산 작업은 저희가 한 번씩 합니다. 물론 이제 사무실마다 그 업을 접는 그날까지 한 번도 못 할 수는 있어요. 즉, 그러나 저는 사건 많이 했거든요. 결국은 법무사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즉 저희 업무인 거죠. 그게 출제되었다면은 그거는 불의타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우, 요즘 발음이 <laughs> 마스크를 너무 쓰고 있으니까 발음이 갈수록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튼 실무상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불의타 아니고요. 정말 불의타라고 한다면 그건 실무에도 존재하지 않는, 즉 실무 법무사들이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문제가 나온다면 그건 당연히 불의타가 되겠죠. 그런 가능성이 없느냐? 언젠가는 생길 겁니다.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해드릴게요. 결국은 이제 실무형 시험이란 전제하에 어쩌면 뭐 이런 말은 2차에 한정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시험이 회차가 많아지고 이제 기간이 오래될수록 기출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지니까 실질적으로 변별력을 가리기 위해서 다른 작업을 하거든요. 우리나라 시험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수능이잖아요. 물론 제가 수능을 이야기할 뭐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laughs> 학창시절에 안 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수능을 보면은 이제 오래된 시험들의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처음에는 범위를 엄청나게 늘려버립니다. 거의 무한정이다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늘려요. 근데 범위 늘린 것도 한정이 돼 있단 말이죠. 그렇게 범위를 다 늘리고 나면 그 다음으로 하는 것은 바로 이제 난해한 문제를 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가들은 그렇게 생각한 적도 없는데 시험이 작가의 의도를 밝히라는 거예요. <laughs> 작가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법무사 시험도 회차가 지금 엄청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사실 매년 그렇게 새로운 판례가 쏟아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출제할 수 있는 한도가 이제 범위가 무한정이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법무사 하지도 않는 특별법을 논할 것도 아니고 단기간 내에 끝나버릴 특별법을 가지고 출제할 것도 아니고, 왜? 계속적으로 업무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문제 자체가 난해해질 겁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우리 법무사 시험 이번에 시간 20분 늘어났다고 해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거 결코 좋아할 일 아닙니다. 내가 20분 늘어났으면 상대방도 20분 늘어났고요. 무엇보다 시간이 늘어난 만큼 어떻게 보면은 더 긴 지문과 난해한 문제를 풀 수 있는 기본적인 제도가 마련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법무사 시험이 이게 속독법 시험이냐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기도 하지만 제가 시험 칠 때는 약 25페이지 정도 나왔거든요. 앞으로 30페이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변별력을 가려야 되니까요. 저 때는 박스형 문제 안 나왔습니다. 박스에서 보기 주고 그 중에서 맞는 거 골라라는 그런 거. 근데 요즘엔 나오죠. 그리고 상당히 난해한 판례도 한 번씩 기출되는 거 봤어요. 저도 실무적으로는 한 번도 그런 거를 경험할 사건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판례. 결국은 적어도 1차 시험은 이제는 상당히 난해해지고 있으니까 빨리 합격하셔야 된다. <laughs> 물론 늦게 합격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쨌거나 우리가 적어도 2차 시험만큼은 아직까지도 실무형 시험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1차도 그렇다고 법무사가 아예 못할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변별력을 가리고 있다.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 말씀 왜 먼저 드리냐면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앞으로 공부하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영상으로 제가 기본서 보는 법, 1차, 기본적으로 이번에 말씀드린 건 1차와 2차를 아우르는 아마 설명이겠지만 실질적으로는 1차용입니다. 2차용은 따로 나중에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남다면은 문제 푸는 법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영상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박성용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